이렇게 마지막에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우리 같이 율동 한번 했으니까 더 마음을 다해서 같이 찬양할게요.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거룩한 피 의지하여 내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예수님 사랑해요 같이 고백하며 찬양합시다. 우리 가사를 보면요, 엄청 쉬워요. 근데 마음을 담아야 돼요. 그러면 이 가사가 진짜 진심이 되거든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살아계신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해볼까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찬양하던 마음에 진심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간사님. 이번에는요, 피아노 없이 우리 목소리로 찬양해 봅시다. 우리 목소리를 잘 들으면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이번에는 피아노만 듣고 마음속으로 부르세요. 이번에는 말 안 하고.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큰 소리로 부를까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사랑해요. 내 맘속에 살아계신 사랑의 왕 되시죠. 아멘. 우리 두 손 모아서 이제 기도하고 설교 듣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유년부에 아파서 못 나온 친구가 있으면 금방 낫게 해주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현이랑 누구야, 저기 이름이 뭐였지? 한뜻이 신났는데 오늘 밖에 나와가지고 한번 열심히 뛰어볼까? 어? 알겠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선생님 보면서 인사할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반가워. 인사. <laughs> 반가워요. 잘 왔습니다. 오늘 또 예배드리러 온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한 가지 친구들에게 할 말이 있어. 오늘은 오늘의 일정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오늘 자, 집중. 예배를 드리고, 채민아, 예배를 드리고 다 같이 밖에 나가서 사진도 찍고 꽃도 보고 간식도 먹고 할 텐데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집중을 하면 나가고, 예배하는데 너무 시끄러워. 그럼 전도사님이 1시간 동안 설교를 하고 밖에 안 나가고 그냥 집에 갈 거예요. 알겠어요? 어떤 게 좋아요? 1시간, 1시간 좋아? 1시간 좋아? 근데 다른 친구들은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재밌게 말씀을 듣고 얼른 우리 한번 나가서 같이 반끼리 놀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호산나 찬양했던 것처럼 독려주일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 대한 영상을 잠깐 볼 텐데, 애니메이션을 볼 텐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그냥 애니메이션을 안 보고 넘어갈까 했는데 다시 조용해졌으니까 우리 한번 봅시다. 조용! 집중해주세요.
드디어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오시는 건가? 우와, 정말 기대돼.
자, 조용.
물고기 2마리와 고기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그 예수님?
자, 우리 모두 우리의 왕을 만나러 갑시다. 어서 갑시다.
우리도 가보자.
왕을 만나러!
네? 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를 가져왔습니다.
진짜 주께서 쓰시겠다 하니까 주던데요?
당연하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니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접수하러 가신다.
하하하하하.
예수님! 성 안의 사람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준아, 네가 제일 먼저 왔구나.
네. 어? 근데 이걸 타고 가시려고요? 사람들은 멋진 백마를 기대할 것 같은데?
그건 그렇긴 해. 하긴 뭐 우리 예수님은 늘 겸손하시니까. <laughs>
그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지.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이제 가자꾸나. 자, 같이 갈래?
네! 자,
이랴.
우와, 예루살렘 성이네요.
왕이신 예수님이 가신다!
우와.
준아, 나는 저곳에서 죽게 될 거란다.
에? 죽게 된다고요?
예수님, 어서 가시죠!
하하하, 같이 가자꾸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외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니까.
선생이여, 당신 제자들한테 뭐라고 좀 하십시오. 누가 보면 당신이 하나님인 줄 알겠어. 그리고 이렇게 소란을 부리면 로마 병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호산나! 호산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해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실 주 예수님이시니까.
야, 우리 친구들 애니메이션 보면서 종려주일에 대해서 한번 들었을 텐데 한번 봅시다. 우리 친구들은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잘 알고 있죠. 종려주일이 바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올 때 사람들이 뭐라고 외쳐요? 호산나 외쳤고, 호산나가 무슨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인 거를 아마 다 알 테지만 우리 친구 다시 한번 우리 보면서 머릿속에 잘 새겨봅시다. 첫 번째, 사람들은 왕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했을까요? 소리치면서 어때? 기쁘게 옷을 던지면서. 두 번째, 왕이신 예수님은 무엇을 타고 오셨을까요? 나귀. 오늘 한번 다시 봅시다. 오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21장 5절 말씀. 아멘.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과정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갔는지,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렸는지 우리 애니메이션에서 잘 봤죠. 사람들이 예수님 올 때 자기 겉옷을 위에 입고 있던 옷을 바닥에 깔고 카페트처럼 예수님이 밟고 오게 하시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좋아했을까? 도대체 왜 좋아했을까? 예수님이 왕자처럼 하얀색 말을 타고 왕관 쓰고 멋있게 들어오려고 해서 예수님을 환호했을까요? 이렇게 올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왔어요? 예수님 보니까 어잉? 뭐야? 흰색 말인 줄 알았는데 까만 말이네. <laughs> 갈색 나귀를 타고 사람들이 깔아놓은 옷을 밟고 종려나무 가지를 밟으며 들어오셨어요. 우리 아마 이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잘 기억할 거예요. 호산나. 이 호산나의 뜻이 무엇이라 그랬죠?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외치는 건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이런 뜻인데 뭘 구원해줘? 구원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야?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 저 괴롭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 저 너무 춥고 배고파요. 저 좀 따뜻하고 맛있는 밥 좀 먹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 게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라고 외쳤어. 우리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우리 좀 살려주세요 라고 사람들이 외쳤어요. 왕이 되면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다른 나라들, 로마를 물리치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야, 도와줄 거야. 예수님 힘이 아주 센 장군이어서 혼자서 막 30명, 300명 다 무찔러서 우리를 구원해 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상하다. 예수님은 멋있는 왕이 타는 하얀 말이 아니라 엄청 큰 말이 아니라 조그마한 새끼 나귀를 타고 왔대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막 스포츠카 타고 웅 하고 와가지고 오면 어때요? 예수님 멋있는데요? 예수님 좀 힘이 좀 세 보이고 돈도 많아 보이는데요?
아니면은 예수님 왕관 쓰고 막 딱 들어와. 내가 왕이다 하면서 예수님 들어와. 예수님 진짜 왕인가 봐요 생각했을 텐데 예수님은 이런 하얀색 말이 끄는 마차도 아니고 그냥 힘이 센 장군도 아니었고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실 때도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나귀가 아니야. 예수님이 키우던 나귀도 아니고 다른 사람 나귀를 빌려왔어. 나귀 좀 빌려주세요. 예수님이 타실 거예요. 해서 나귀를 빌려서 왔어요. 근데 왜 하필 나귀를 탔을까? 굳이 나귀를 타야 될까? 왜 나귀를 탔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옛날 옛날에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이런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이 예언을 한 거야. 나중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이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 오는데 그 사람은 스포츠카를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하얀색 말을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거예요 라고 말씀에서 말했대요. 우리 한번 선생님들만 이 말씀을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님이 이렇게 약속을 했어. 그 약속을 예수님께서 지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아기로 태어나시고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죽은 나사로도 다시 살리시고 난 뒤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뭐 했을까요? 이제 뭐 했을까? 죽어요? 그냥 죽어요. 예수님께서 아기로 태어나서 많은 사람들한테 하나님 나라 말씀도 전하고요. 아픈 사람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배고픈 사람도 그 물고기랑 떡으로 먹이고 한 다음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갔어, 마지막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한 게 무엇일까요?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왜? 왜 예수님은 왕이 되지도 않고 힘센 장군이 되지도 않았지? 사람들은 막 예수님 보고 호산나 외치면서 우리 좀 살려주세요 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려고 온 줄 알았는데 예수님 먼저 죽어버렸네? 예수님 왜 먼저 죽었지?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우리가 잘못한 걸 대신해서 벌을 받으셨대요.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이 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그 벌을 대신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대신 벌 받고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사람들이 우리 좀 살려주세요 했는데 진짜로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호산나하고 찬양할 때 아까 예수님이 나귀 타고 들어갈 때는 사람들이 오, 저기 왕이 온다. 저기 아주 힘센 장군이 온다. 호산나, 우리 좀 구해주세요. 이렇게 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이제 잘 알고 있잖아. 예수님이 저기서 오실 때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죽으러 이 길을 오시나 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호산나 찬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신나게 찬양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 저를 위해 돌아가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을 우리 친구들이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종려주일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것에 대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을 마음속에 잘 가지는 우리 유년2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종려주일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오신 것을 우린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소리를 들으며 들어왔을 때에 다른 사람들은 잘 알지 못했지만 우리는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할 수 있는 유년2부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헌금 찬양하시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한 나의 마음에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한 번 더 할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한 나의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년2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날이 갈수록 더욱더 몸과 마음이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날로 날로 하나님을 닮아 예수님을 닮아 사랑 가득한 아이들로 자라나게 하시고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집에서나 우리 친구들 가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사랑을 받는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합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 기도는 2학년 1반이에요. 2학년 1반 손 들어볼까요? 네, 2학년 1반 기도할 친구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 주 헌금기도 신명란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늘은 4월 생일 파티가 있는데 생일 파티 하기 전에 한 가지 소식을 전할게요. 오늘부터 2학년 중에 찬양팀을 모집합니다. 우리 2학년 손 들어볼까요? 2학년 손 들어보세요. 찬양팀 하고 싶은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어우, 많은데? 엄청 많은데? 우리 찬양팀 할 친구들은 지원해야 되는데, 근데 있잖아 친구들, 2학년만 할 수 있어. 2학년만. 1학년은 내년에 2학년만 합니다. 자, 손 내려보세요. 찬양팀 하려면 친구들 연습도 빠지면 안 되고 아침 일찍 교회 와야 되고 끝나고 연습도 해야 되고 예배 시간에 예배도 잘 드려야 돼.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진짜? 그러면은 오늘 전도사님 엄마 아빠한테 보내줄 테니까 오디션을 봐야 돼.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찬양이랑 율동이랑 연습해서 한 달 뒤에 4월 마지막 주에 오디션 있으니까 잘 준비해 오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오늘은 4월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우리 4월 생일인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바탕화면에 노래 있는데 노래 하나만 틀어주세요. 자, 우리 권시은, 오윤서, 문선우, 장하윤, 남윤성 친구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 4월달 생일이에요. 선우 앞으로 나오세요. 나와, 나와, 나와. 더 있어, 더 있어. 4월 맞아, 선우. 자, 우리 친구들, 네, 생일 윤서와 선우 4월달 생일이에요. 우리 생일 선물 먼저 나눠줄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박수! 생일 축하해요. 우리 생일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서 같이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박수 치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합시다.
우리 친구 생일을 같이 찬양합시다. 우리 친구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친구 축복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우리 사랑하마 너를 축하해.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우리 사랑하마 너를 축복해.
널 축복해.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4월달 생일 맞은 우리 윤서와 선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오늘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선우와 윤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앞으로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가정에서나 공부할 때 지혜를 주시고 몸도 마음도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더욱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사랑이 가득한 아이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생일을 맞은 4월달 한 달 동안 정말 행복하고 기쁘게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박수 들어가세요. 축하해요.